어서오세요. 테라스식당 시즌2 시작합니다. 오늘 준비한 레시피는 럭셔리함의 끝판왕 금태솥밥입니다. 우선 손질하고 남은 금태의 머리와 뼈를 오븐에 잘 구워줍니다. 완전히 바삭바삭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구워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잘 구워진 뼈에 가츠오다시를 부어 끓여줍니다. 모자란 양은 물로 채워주시고 약 1리터의 육수가 절반 이하가 될 때까지 졸여줍니다. 시간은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금태의 감칠맛이 고스란히 담긴 뼈 육수가 완성되었습니다. 솥밥에 넣을 각종 양념도 준비해줍니다. 미리 불려둔 쌀에 준비한 양념을 모두 넣고 육수도 부어줍니다. 쌀과 육수의 비율은 불리기 전 쌀의 양 기준으로 1대1. 일반적인 쌀 계량컵 기준으로 쌀 2컵, 육수 2컵이면 금태솥밥 약 4인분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강불로 조리를 시작하고 육수가 끓어오르면 거의 꺼지기 직전에 가장 약한 불로 줄여줍니다. 쪽파 대신 취향에 따라 미나리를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미리 손질해둔 금태 필렛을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지글지글 끓어오르는 금태 기름, 맛이 눈에 보입니다. 약불로 15분 후 쪽파와 금태를 밥 위에 얹어줍니다. 이대로 15분 더 뜸을 들여주시면 금태솥밥 완성! 아름다운 자태의 금태솥밥을 잘 비벼줍니다. 드시기 전 취향에 따라 간을 더하고 참기름을 뿌려주셔도 좋습니다. 도저히 집에서 한 요리라고는 믿을 수 없는 맛. 일식 밥 요리의 끝판왕 금태솥밥. 여러분도 꼭 도전해보세요.
와.